뭐가 나빠, 니마. 생각해봐. 내가 먼저 끈다고 하고서 마크를 끄고 나갔어. 근데 다음날 마크 켜서 서버 들어와 보니까 서버가 평지가 돼 있어.
좋은 거죠. 얼마나 깔끔하겠어요, 예?
근데 다이아 다 잃어버렸어.
얼마나 좋겠어요. 더러운 쓰레기 하나 사라졌는데.
레알, 니마 그러면 나 성원 추가 좀 해줘.
싫은데요.
님 다이아 내가 다 먹어줄게.
싫은데요.
<clears throat>
아, 이거 왜 자꾸 씨앗 한 개씩밖에 안 나와. 뭐 이런
TP를 하고.
시츄에이션이.
야, 로나야, 이거 캐니까 내 세트 나왔거든.
네? 네?
다이아 두 개 두고 갈게.
네. 네.
사탕수수 자랐다.
양심은 있다. <laughs> 양심은 두고 간다.
나 이제부터 콤바인 다 붕붕.
자, 이제 가죽 캐러 가야지.
에메랄드도 팔아야 되는데.
놔줘. 왜 팔아 그걸.
팔아야지.
놔줘.
아! 아! <laughs>
골프채? 여기 골프도 있음?
아, 짜증나. 정글나무 캐기 싫어. 어려워.
캐지마, 그럼.
맞아, 캐지마.
점프.
아, 이거 장갑 끼고 해야겠어 게임을.
어때서? <clears throat>
아우, 손 시려서 게임 못하겠네 진짜.
PC방이 추워요?
아니 그게 아니라 그 창문 쪽이라서.
아.
PC방에 창문이 있어요?
로나님,
뭐냐, 환풍기.
뭐요?
여기 네 얼굴만큼 큰 수박 한 통이요.
아, 진짜 짜증나. 나한테 왜 그럼?
수박 안 먹어? 수박을 뭐 저도 뭐라 하네 진짜. 어우.
아니, 말을 이상하게 하잖아.
뭔 말을 이상하게 해 이 사람아.
<clears throat> 님 얼굴이 나보다 크거든? 아니, 똑같거든?
아, 어이없음. 아, 어이없음.
내가 얼굴 큰 거면 님도 크거든?
아닌데요.
얼굴 크기 똑같으면서.
아닌데요. 됐다 됐다. 수박 수박 아주 많아. 나 수박 부자. 부럽죠? 우린 제철 음식을 판매합니다.
저 선물 상점은 VIP 상점에서 팔 것 같은데.
아우.
더 넓혀야겠다 사탕수수.
불에 잘 타는 참숯이래. <clears throat>
사탕수수.
사탕 스스.
삽이겠다. 아, 양동이 안 챙겼네.
하나, 둘, 셋, 열둘, 열둘. 루나야, 나무 있니?
아, 장갑 끼니까 불편해 진짜.
나무요? 나무 많죠.
좀 주라.
아, 씨, 으악!
무슨 나무 드릴까요?
아무거나.
아무 나무가 없는데.
탄만 진짜 몇 개가 차는 거야.
알겠어요.
좋아, 좋아, 졸라 많네.
어.
도대체 수박 왜 준 거야?
와, 진짜. 뒤를 봐. 아싸, 이겼다 이 판.
마술을 보여주지. 짠.
이겼다. GG. 이겼어.
루나야,
네.
인챈트 다 만들었다.
뭐지? 아, 정글나무 묘목 안 나왔어.
다행.
내 주인이 포기를 빨리 하나 봐요.
하나 더 사러 가야지.
님들, 주인이 포기를 빨리 하나 봐요.
네?
윤혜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1번 전화하고는 통화를 안 해요. 아니면 오고 있는 건지 몰라도 잘 모르겠어요 지금.
사탕수수 다 써서 아니구나. 네, 안녕하세요.
아,
루나야, 이거, 다른 사람이 내 거 이용하게 만드는 거 이거 뭐였지?
얼랑?
자 앞으로, 자 앞으로.
이거. 다른 사람이 내 지역에서 이용할 수 있게 만드는 거.
함 사용할 수 있는 거요? 섬원 추가해야 돼요. 이거 저 이용할 수 있나 볼까요?
아,
섬원 추가해야 돼요.
앞으로 30초 남았습니다.
이 지옥도 갈 수 있음?
갈 수는 있나?
님들 마크하고 있었어?
네.
아, 어떤 거요?
예.
뭐라고 했었길래?
이즈크래프트 마인팜이에요.
그쪽 서버 들어간다면 뭐 좋은 거 주신다면 할게요.
저는 그냥 더티봄 할랍니다.
버티보 아시는 분?
몰라요.
모노님은 여자분이라서 모를 테고 FPS라서.
빨리 꺼야지. 얼른 꺼.
헉,
아!
또 마인크래프트 또 시작했어.
아, 어깨 아파.
마인크래프트 또 시작했어?
아빠가 하라며.
빨리 꺼.
아빠가 하라며.
빨리 꺼.
아빠가 내가 컴퓨터에서 마크 안 돌아간다고 해가지고 컴퓨터 바꿔놓고.
아우 추워라.
솔직히 저 컴퓨터 이전에 마크 안 돼가지고 바꾼 거거든요, 지금.
아 근데
정말요?
아빠가 바꿔줬어요.
마크가 안 되는 컴퓨터가 존재하다니.
내 힘에 마크 안 된 사람 많았네?
아, 그래요?
와, 비하 발언 진짜, 와.
아, 아이, 왜 비하 발언입니까, 그게. 억울합니다, 저는.
아, 진짜 손이 얼어서 진짜 게임을 못하겠어.
그 서버 들어가면 좋은 거 주신다면 한다고요.
그런 거 바라지 마요.
어차피 바라진 않지만. 예, 좋은 거요. 뭐 나중에 생각되면, 시간 되면 들어가 볼게요.
시간 되면 들어가
왜 저래? 츤데레야?
No?
드리죠 해야지.
저분 츤데레예요.
플래처를 죽이지 마.
됐다. 지금은 곤란합니다. 홍철이 동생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하트비트 센터. 아씨.
수박씨 남는다. 로나 이 씨발아. 아니 수박 씨발아. 어? 로나 이 씨발아.
아, 이런 시벌룬!
<gasps> 로나야 어서 이 씨발아.
아이. 아이, 이런 시벌룬.
어서 이 씨발아.
아, 테러 캐시로 내가 뽑기 돌렸는데 시벌룬 나왔어. 아, 나 시벌룬.
어서 이 씨발아. 로나야 이 씨발아. 어?
아, 진짜.
40.
씨가 아주 좋지?
기다려봐, 여기 있어봐.
그니까 너 줄 거임. 나 필요 없음.
아니, 여기 가만히 있어봐.
왜요? 아, PVP 킬라고? 아, 나 가야지. 빠빠.
아니, 일로 와봐.
빠빠.
이제 내 섬 들어오면은 죽여버릴 거야, 나.
나빴네.
다 죽여버릴 거야, 나.
이성을 죽여야 할.
나빴어.
다이아칼 어딨어?
얀데레다 저거 얀데레. 뭐 다시는 안 들어가면 되는 거죠, 그쵸?
얀, 얀, 네, 얀, 얀.
얀, 얀, 오케이. 스, 오케이.
코코아가
인챈트 몇 번 돌릴까?
18번.
한번. 아, 나 또 쓸모없는 거 주지 말라고, 이 아저씨야.
바로 효율 4. 효율 4네? 괜찮네.
뭐지 누가
맘마님, 나 맘마님 여기 팜, 이거 지하 들어가는 법 알았어.
예. 아, 수박씨를 왜 여기다 뱉으십니까?
<clears throat> 아, 밟으면 안 밟히길래.
아니, 드셨으면 좀 직접 먹으세요. 아니, 좀
맘마님 왜 이렇게 지어요?
그냥 안 됩니까?
3단으로 지어요.
예?
3단으로 지으라고요.
아, 네, 네.
멍청해.
예, 알겠습니다.
알려줘도 뭐래. 짜증나.
아, 네, 네.
사건을 정면 승부하려니 어리석은 놈. 사건을 정면 어리석.
나한테 시비 거는 거임?
No.
들어와.
아우, 봐라. 아,
멍멍이 같은 거 키울 수 있음?
들어와, 들어와. 없음. 이나?
돼지는?
오셀롯은 봤던 것 같은데?
우진이, 우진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오셀롯이랑 멍멍이 키웠어.
잠깐만, 내 친구 이름인 줄 알았어.
그럼?
내가 멍멍이잖아.
나 강아지인데? 아니, 나 고양인데? 내 캐릭터 고양인데?
근데?
나.
님한테 말함?
<laughs>
다이아 의외로 잘 나온다.
아, 수박씨 여기 있다 버려. 진짜. 아우, 더러워.
님이 준 거잖아.
에, 제가 언제 그런 걸 줬다고. 아, 이거 문 닫고 또 지하 들어간 거 봐봐라.
이 서버 행운 먹히지?
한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누나야, 이 서버 행운 먹히겠지?
뭐예요?
오호.
행운.
아니, 저 멍청이 계속 자폭을 해.
행운이요?
시청자 한 분 여기 서버 하신대요.
인원 살려둘 의미가 없어, 진짜.
What?
오호.
행운?
으쌰.
아우.
나 근데 진짜 스케일이 붙어가 맘마님이랑 다르잖아.
왜 나도 이제 좀 커.
아니, 니마 딱 봐봐. 모르겠어?
몰라. 뚜루뚜루뚜루뚜루루.
<clears throat> 내가 싹수수 농사 그냥 계속 지하로만 팔까?
마음대로 하슈.
위로 지으려면 흙이 부족하네. 아, 근데 이것 제한이 있지 않을까요?
마음대로 하슈. 제한.
제한 없었으면 좋겠다.
그쵸?
높이 100이래.
알아. 저한테
60백이요?
높이 100.
높이 100. 2층도 지을 수 있겠구나.
지하로는 몇 칸이에요?
몰라. 비슷하겠지 뭐. 그냥, 기반함 나올 때까지 하면 돼.
와우. 그럼 지하로 일단 팝시다, 저도. 저는.
아, 지하 파는 거 진짜 귀찮아. 그냥 세 층 쌓는 게 더 편하지.
베이비.
맞아. 맞아.
아, 유리 코코아 농사 짓지 말고 다른 거 지을까?
맘대로 하시오.
아, 왜 흙이 부족한데? 사탕수수 짓게.
거 봐.
응. 원래
흙 구하면서 하면 되지.
Yes?
두껍지 않네.
흙을 구워?
구하면서.
아, 발음 좀 똑바로 좀요.
아, 님이 이상하게 들은 거야.
아닙니다.
왜 저래, 진짜.
네, 사탕수수 많이 하고 있어요. 많이 하려고 합니다, 지금도.
저분 막 학교에서 이제 3이랑 4랑 잘못 들을 사람이야.
에이.
우리 학교 진짜 그런 애 있으니까 하는 말이야. 괜한 말이 아니야.
큰데요?
아, 진짜 때리고 싶다.
아, 죄송, 죄송.
맘마님!
예.
그러니까 여친이 없는 거야.
와, 나빠다, 진짜. 와. 지금 솔로를 비하 발언 하셨습니다, 님은.
나는 솔로를 비하 발언한 게 아니라 님한테 비하 발언한 거지.
오, 나빴다.
아니, 성격이 <laughs>
아니, 좀 작작 싸우라고. 아까부터 몇 번 얘기하는 거야.
싸우는 거 아닌데.
옆에서 듣는 사람도 지겹다고.
누가 이거 진짜.
<laughs>
거봐, 조용히 해, 누나야. 네 말이 얼마나 재미없는지 알겠지?
하지 말라고.
싸우지 말잖아, 조용히 해.
아재, 하지 맙시다. 예?
예.
아, 진짜. <clears throat> 알았어요.
자꾸 자라나. 됐다.
흙 45개가 대량 판매인가?
아, 진짜 수박 많다. 나는 수박 부자야. 아, 미리 많아야 되는데. 또 던전 갔다 와야 함? 네, 당연하죠.
흙 넣고.
어두워가지고 키보드가 안 보여.
어, no.
어딨어? 아, 여기 있네. 야.
수박씨 주지 마요.
어? <laughs> 아니네.
수박씨 주지 마요.
야, 이거나 먹어라.
저분 막 나한테 쓰레기 주고 가.
에이, 설마 쓰레기 아니야. 난 너가 수박 농사를 좀 지었으면 좋겠다는 의미에 한 거야.
수박 농사 돈도 안 되는데.
아니야, 잘 돼. 수박 아주 막 겁나 잘해, 진짜. 이렇게 대량으로 팔면 엄청 많이 돈 생길걸? 워터멜론.
그리고 수박은 8개 정도만 심어놔도 돈 먹을 정도는 되는데? 먹기만 하면 되는데, 수박은.
일단은 사냥 가야겠어.
아, 이거 수박 심을 데가 없잖아.
전에 뺄게.
아이씨.
잠깐, 왜 사냥을 스토어로 가지?
아빠 빼고 나면 뭐라 그러지 마.
여기 있다. 가자. 던전. 던전.
아니, 수박 어디다 심으라고.
아, 휴대폰 찾아봤어.
오늘도 고수들의 찌꺼기들을 먹으러 왔습니다.
수박 이거 세로로 심어야겠는데?
야, 고수들의 찌꺼기는 내 거다. 아, 좀비만 나와.
맘마님 수박을 왜 이렇게 심어놓으셨대?
에이, 뭐 그럴 수도 있지, 사람이. 슬라임도 나오네. 누가 여기다 아이템 버렸어. 루지님 다시 들어오셨네요.
돌 좀 버릴까나.
여기 뭐야, 우거지로 있잖아. 근데 슬라임 볼로 뭐 해요, 여기서? 파는 거밖에 안 됐을라나? 근데 여기 스켈레톤 없잖아. 스켈레톤.
<clears throat> 돌 팔고.
아, 안 올라가죠. 올라가고 싶다, 제발. 됐다, 됐다. 반겨주네, 아주. 일로 가야지. 아, 여기 스켈레톤. 아, 스켈레톤. 아, 나 스켈레톤.
왜 저래?
아, 스켈레톤.
4만원. 다이아도 팔고.
스켈레톤. 어디 계시나요? 여기 있다.
I got it, I got it, I got it, I got it, hey, to the
<clears throat> 다이아 블럭으로 한 개 사는 게 더 쌀 것 같아.
뭐지? 방금 소리 들었어요? 던전에서 지금 누가 마법 써서 들린 소리인가?
안 들렸어요.
아, 예.
시청자님 들어갔겠지만.
뼈다고 이것만 잡고 가야지. 아니, 죽을 것 같은데?
아, 정글나무가 자랐다.
아, 뛸 수가 없어.
다이아 블럭 은근 싼데요?
농사 때문에 스켈레톤 잡습니다. 아, 이거 자꾸 죽을 것 같아.
다이아 블럭 하나 샀는데, 17,000원 남았어.
아하! 아, 아, 죽는다. 죽어. 죽어버렸. 아, 간다.
잘 죽어요.
아, 진짜 죽는다. 살았다. 아, 여기 좀비 나왔어, 여기까지. 원래 던전에 좀비 나옴?
예.
이거 어떡하면 잡을 수 있으면 여기 밖에서 PVP가 되나? 아, 되네. 섬.
오늘? 그래?
일단 배고프니 뭘 먹어야 되지? 자살해야겠다. 떨어질 수 있는 곳이 여기다. 오, 됐다. 빼다기, 빼다기. 드디어 7개 구했어. 와, 21개다. 가루가. 아, 수박 너무 자라.
휴대폰 주인이 찾아갔어요. 너무 아쉽다.
사막여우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그냥 막 해볼까? 막.
나 간다. 로나야, 나 간다.
뭐였지? 캐고, 아이, 됐다. 15개. 아, 수박 너무 자라. 낫이 필요해. 낫. 낫. 없어. 없어. 됐다. 아, 이거 다시 갈아봤자 또 이쪽으로 수박 자랄 텐데. 아, 수박이 왜 자꾸 이쪽으로 자라는 거지? 어? 부셔버렸다. 아이고, 이런, 어쩌나. 나 주체할 수 없는 힘으로 부셔버렸어. 이것뿐이야? 너무 적다. 수박 안 캐. 수박 상자를 따로 만들어야 할 수도 있어. 마오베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됐다. 워호. 빨리빨리 자라네. 이만 저는 꺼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